무서운 치매 이젠 안녕. 오늘은 단 이십 초 만에 치매를 예방하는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손뼉치기. 그냥 치는 게 아니죠. 여러분의 집 전화번호나 특별한 생년월일을 머릿속으로 거꾸로 외치면서 손뼉을 짝짝 쳐보세요. 좌뇌와 우뇌가 동시에 풀가동되는 느낌이 바로 오실 겁니다. 두 번째, 뇌신경 체조시간. 손가락으로 얼굴을 톡톡 두드리고 눈을 크게 뜨고 상하좌우로 열심히 굴려봐요. 멍했던 정신이 번쩍하고 깨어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세 번째, 식사할 땐 잊지 말고 꼭꼭 사십 번 이상 씹기 잊으시면 안 돼요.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는 쌓아두지 말고 즉시 긍정적인 방법으로 날려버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모든 것을 다 합쳐도 단 이십 초면 충분합니다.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서 우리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뇌를 만들어봐요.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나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하트 한번 눌러주세요.